팩트니스 장우현입니다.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헬스장에는 사람들로 붐비기 시작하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유산소 운동을 먼저 해야 되는지 무산소 운동을 먼저 해야 되는지 많이 헷갈려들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운동을 먼저 해야 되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볼게요. 가장 먼저 유산소, 무산소 운동은 어떻게 구분할까요? 흔히 달리기나 수영은 유산소 운동으로, 기구를 들어올리는 웨이트 트레이닝은 무산소 운동으로 알고 계신데요. 유산소, 무산소 운동을 구분할 때에는 운동의 형태가 아닌 강도가 기준이 됩니다. 해당 운동을 2분 이상 지속할 수 있다면 유산소 운동, 해당 운동을 2분 이상 지속할 수 없다면 무산소 운동이 됩니다. 즉, 같은 달리기를 실시하더라도 전력 질주를 하게 되면 힘이 붙여 2분 이상 지속할 수 없잖아요. 이는 무산소 운동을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강도의 달리기는 30분, 1시간 그 이상도 달릴 수 있는데 이는 유산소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고등학교 생물 시간에 배웠듯 우리 몸은 대표적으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 세 가지의 에너지원을 가지고 있는데요. 단백질은 칼로리를 낼 수 있기는 하지만 주로 신체 조직을 구성하는 데에 대부분이 쓰이기 때문에 주 에너지원은 탄수화물과 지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탄수화물의 대사 과정을 살펴보면 매우 간단하여 우리 몸을 움직이는 에너지원인 ATP를 만드는데 시간이 별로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방의 경우 대사 과정이 복잡해서 에너지원인 ATP를 만드는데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죠. 따라서 쉽게 이야기하자면 무산소 운동은 탄수화물 대사, 유산소 운동은 지방질 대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몸은 최대한 효율적이고 쉽게 작동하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탄수화물을 우선적으로 쓰고 싶어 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은 보통 2분 내외로 진행되므로 무산소 운동, 즉 탄수화물 대사로 볼 수 있는데요. 유산소 운동을 먼저 실시하게 되면 몸에서는 비교적 꺼내 쓰기 쉬운 탄수화물을 먼저 사용합니다. 우리가 유산소 운동을 하는 이유는 대부분 체지방 감량을 위한 것인데, 유산소 운동을 먼저 실시하게 되면 지방을 태워야 할 유산소 운동에서 꺼내 쓰기 쉬운 탄수화물을 먼저 소진시켜 지방이 효과적으로 연소되지 못하게 만듭니다. 뿐만 아니라 유산소 운동 이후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야 하는데 정작 필요한 탄수화물을 사전에 다 소진시켜버려 강도 높은 트레이닝을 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운동 전에는 3에서 5분 정도의 가벼운 유산소로 신체 온도를 올리는 정도만 실시하고 웨이트 트레이닝에 집중하여 탄수화물을 소진시킨 후 이후 마지막에 유산소 운동을 실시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을 통해 탄수화물을 고갈시켰기 때문에 유산소 운동을 할 때 지방 연소를 최대한 도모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면 무산소 운동을 먼저 실시하시고 마지막에 유산소 운동을 실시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인데요. 운동을 하시면서 어렵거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댓글을 통해서 아이디어를 공유해주세요. 궁금한 부분들을 저희가 컨텐츠를 통해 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팩트니스 장우현이었습니다.
You getting My brain, I feel emotionally drained. You getting inside my brain.